여기를 보면 덧셈, 뺄셈, 이제 덧셈, 뺄셈, 아까는 덧셈과 뺄셈 또는 곱셈과 나눗셈 이렇게 있었는데 이제 덧셈, 뺄셈, 곱셈이 섞여 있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 순서가 다른 대로 엉망이 돼. 만약에 여기 지금 이럴 때 어떻게 하냐면 이제 순서가, 만약 순서를 정해놓지 않으면 어떡하지?
7.
답이 막 이렇게 나올 수도 저렇게 나올 수도 있고 막 그러잖아. 그래서 덧셈, 뺄셈, 곱셈이 섞여 있는 경우에는 뭘 먼저 한다?
곱셈.
곱셈을 먼저 해야 돼. 그리고 괄호가 있으면 괄호 안을 먼저 해야 돼. 그럼 여기는 지금 괄호가 없으니까 뭘 먼저 해야 한다고? 이걸 먼저 해야 돼. 만약에 이렇게 계산을 해버리면 안 된다. 여기 뭐 47을 곱하기 3 이렇게 해버리면 안 되고 곱하기부터 먼저 해야 되니까 59에서 36 더하기 12에서 그 다음에는 순서대로 이렇게. 여기는 뭐부터 해야 돼?
4 더하기 11.
4 더하기 11부터 해야 돼요. 여기서 계산하면 72 빼기 4 곱하기 15 한 다음에 이렇게 계산해야 한다고. 괄호가 있으면 섞여 있을 때는 뭘 먼저 한다?
8.
섞여 있을 때는 곱하기 먼저. 괄호가 있으면 괄호를 먼저. 이렇게. 그리고 그다음에 덧셈, 뺄셈, 나눗셈이 섞여 있을 때는 어떻게 한다? 이때는 나눗셈을 먼저 해야 돼요. 이거는 나눗셈을 먼저 하고 괄호 안에 가장 괄호를 있으면 괄호를 먼저 해야 되고, 여기서는 뭐부터 해야 된다고?
나누기.
여기서부터 먼저 해야 돼요. 그럼 이거 8이 되잖아요. 42 빼기 8 더하기 15 이런 식으로. 만약에 괄호가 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먼저 해야 돼요. 6을 가지고 6으로 나눠야 돼, 이렇게. 이게 이제 원칙인데 이제 이따 가면 원칙이 아닌 게 더 나을 수도 있대요. 있어요. 다음. 그럼 예제를 보면은 한번 했던 걸 보면, 자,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가장 작은 자연수를, 가장 작은 자연수네. 가장 작은 자연수를 구하려고 합니다. 풀이 답을 구하세요. 풀이까지. 그럼 여기서 뭐부터 하지? 주원아? 뭐부터? 계산 어디야? 여기서부터 하면 돼요. 여기서부터. 그러면 여기서 이제 순서를 쓰면 23 더하기 13 뭐 곱하기 얼마야? 얼마? 5? 5. 그 다음에는 23 곱하기 얼마지? 65?
65.
오, 이거 너무, 너무 큰데 이거? 제가 잘못한 거 아니야 이거? 23 곱하기 이거 계산이 왜 이렇게 뭐 크냐?
090.
응?
아니지. 곱하기가 아니잖아. 더하기잖아. 이렇게 뻔했네. 그럼 얼마지? 88이니까 가장 작은 수니까 어떻게 되지?
87.
80 아니지.
89.
88보다 큰 수 중에서 가장 작은 거.
89.
89. 여기서 큰일 날 뻔했네 이거. 곱하기라고 왜 이렇게 큰 곱하기가 나오지? 그랬지. 주한아, 너 곱하기 할 때 주의사항 너는 모르지? 얘들은 다 알고 있는데. 어? 주한이, 곱하기 할 때 주의사항이 뭐야? 공주님은 뭐라 그랬지? <laughs> 왜 모르는 척하고 있나? 시영이는 뭐라 그랬어? 아, 곱하기 할 때 주의사항 잊어버렸나? 잊어버렸어? 100 곱하기.
아.
잊어버렸나 봐. 왜 그런지
순서가 아니라 원칙 아니에요. 그냥 5 곱하기 100이면 1 곱하기 1 한 다음에 여기는 4개 붙이면 되는 거랑 말한 거예요?
아, 이거 아재 개그였습니다. 이거 아재 개그라고.
그
그게 아니고 곱하기 할 때 주의사항이 100 곱하기라고. <laughs> 아직 주한이 지금 모르겠어. 알아서 모를 때 집에 가서 연구를 해봐. 왜 100 곱하기인지, 왜 100 곱하기를 주의를 해야 되는지. 주한이 지금 아직 모르고 있습니다. 아, 6번 해야 되지. 주한이 지금 아재 개그에 지금 아직 지금 모르고 있어요. 자, 다음은 가, 여기는 이와 같은 걸 뭐라 하면 약속기호야. 약속기호. 약속기호인데 가, 뭐, 연산, 나는 이건 순서대로 해요. 순서. 아니, 여기는 약속을 지켜야 돼요. 이게 뭐냐면 위치로 하면 돼. 위치로. 뒤에 것에다가 뒤에 것 더하기 앞에 거에서 뒤에 것을 뺀 것의 두 배를 하라. 이런 뜻이에요. 위치로 하라고, 위치로. 그러면 다음에 얼마인지 구하세요. 그러면 이런 것도 뭐부터 해야 돼? 이것도 가로부터 먼저 해야 돼요. 가로부터 먼저 해야 돼. 여기를 먼저 해야 되니까 우선 17 연산 8은 어떻게 하라고? 뒤에 거에다가 뭐 이거 뒤에 거에다가 2 곱하기 뭐 17 빼기 8을 하라 이런 뜻이라고. 그러면 여기 얼마지? 9, 18, 8 더하기 8 하면은 26이 됐잖아. 그럼 이제 여기 들어가야 돼. 그러면 42 연산 26은 어떻게 한다고? 앞에 거, 아, 뒤에 거지. 뒤에 거에다가 더하기 2배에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42 빼기 26 하면 얼마지? 26 더하기 여기 얼마지? 16? 그럼 32 하면은 58.
잘하고 있지. 다음, 이게 시간이 많이 걸리네 생각보다. 다음에 넘어갑니다. 이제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이 섞여 있는 식을 계산하기 나오는데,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이 섞여 있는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 이제 네 개가 다 섞여 있잖아. 그때 뭐부터 한다고?
짠.
곱셈과 나눗셈을 먼저 해야 돼. 만약 이런 순서를 정하지 않으면 어떻게 돼? 이렇게 하면 답이, 이렇게 먼저 하면 답이 이상하게 나오고 순서가 막 달라지는 거야. 그래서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이 섞여 있을 때는 곱셈과 나눗셈을 먼저 하는데, 곱셈과 나눗셈 여러 개 있을 때는 순서대로 하는 거지 또. 여기서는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이렇게 계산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계산한 다음에 순서대로 이렇게. 그러니까 57에서 빼기 여기 얼마지? 3 곱하기 12 더하기 3. 그 다음에 이걸 계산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하고. 여기는 어떻게 하지? 여기도 곱하기하고 나누기가 섞여 있을 때는 순서대로 하는 거야. 여기를 먼저. 그 다음에 여기가 두 번째야. 그 다음에 다 더하기, 빼기하고 더하기만 있으니까 그때는 순서대로. 이렇게. 그런데 이제 또 만약에 뭐가 있으면 섞여 있는데 괄호가 있을 때는 뭘 먼저 한다? 괄호를 가장 먼저 해야 돼. 그러면 어떻게 하냐? 이렇게 있으면 이게 제일 먼저 12가 되는 거지. 그리고 나서 여기서 지금 그러면 곱하기하고 나누기가 남아있잖아. 그럼 순서대로. 그러니까 여기가 두 번째, 그 다음에 세 번째. 여기도 이걸 한 다음에 여기 이제 곱하기하고 나누기가 있으니까 이걸 먼저 해야 한다고. 그리고 순서대로. 그럼 이제 예를 들어서 또 해보면, 네모에 들어갈 수 있는 가장 큰 자연수를 구하세요. 그랬어요. 어디서부터 먼저 해야 된다, 지현아? 어디서부터 먼저? 여기서부터 먼저. 여기서 그러면 여기가 1번이야. 이거 1번, 여기가 2번, 이렇게 하면 여기가 3번, 그 다음에 이렇게 4번, 이렇게 나와야 된다고. 그러면 얼마야? 여기 26 더하기 4 빼기 9, 그 다음에 이렇게 순서대로 하면 30 빼기 9 하면 21? 맞나? 응? 아, 근데 그게 아니지. 여기가 21이니까 가장 큰 수가 되려면 21보다 작은 수 중에서 가장 큰 자연수 얼마? 20. 그렇지, 20.
넘어갑니다. 그 다음은 여기서 익숙해지지 않았나 봐요. 이렇게 하면 이제 뭐야? 숫자 카드 2, 4, 8, 2, 4, 8을 네 마리 한 번씩 모두 넣어 가장 클 때의 값은 얼마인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라. 이럴 것 다 해보면 안 돼. 물론 여기 다 밑에 풀이에는 다 해봤거든. 만약 이게 값이 크려면 어떻게 되나?
가장
여기 지금 나누기니까 나누기는 작은 수로 큰 수를 나눠야지 커지는 거잖아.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여기가 작아야 돼요. 그지? 그러니까 제일 작은 수가 뭐 있지? 요렇게 2, 4나 4, 2가 들어가야 돼. 이거 4, 2 또는 2, 4나 마찬가지야. 이건 순서 바꿔도 같은 거니까. 그러면 얼마지 이거? 이렇게 되면 얼마? 4 뭐야 이거? 그 다음에 여기 뭐가 들어야 돼? 8. 그지? 8, 4, 8, 3, 4 더하기 8은 12. 다른 거 넣으면은 다 여기가 커지기 때문에 작아지게 돼 있다고 다. 여기 좀, 여기 약간 생각하는 문제 정도네 이게. 그러면 이제 이거 이제 요게 이제 오늘 해야 될 거고, 그럼 다 정리를 해보면 이렇게 되는 거야. 이제. 다음, 더하기하고 빼기가 있으면 어떻게 한다고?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곱하기하고 나누기가 있으면
앞에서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더하기 빼기 곱하기가 있으면 곱하기부터.
곱하기부터
더하기 빼기 나누기가 있으면 나누기부터.
나누기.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가 있으면 그리고 나서 곱하기 나누기 또는 나누기 곱하기 상관없지.
나누기 아니 곱하기 나누기.
한 다음에 더하기 빼기를 하는데 만약에 여기가 괄호가 들어가 있으면 괄호를 먼저 한다.
괄호.
괄호가 항상 우선이야. 여기까지 하는 게 이제 오늘.